돌아 사랑역 다시 한번 내렸네.
자, 오늘 뉴스장터는 1위의 사나이 대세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기분 좋은 소식을 또다시 전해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임영웅 씨가 어제입니다. 16일 월요일 밤에 방송됐던 SBS MTV의 더 트롯쇼에서 신곡이죠. 사랑역으로 1위를 차지함에 따라서 임영웅 컴백 이후에 음악방송에서 3관왕을 차지했다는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이 내용은 이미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내용인데요. 더 트롯쇼에 임영웅이 나온다는 소식 때문에 임영웅 출연하진 않았습니다. 임영웅이 1위 후보에 올랐다는 소식 때문에 더 트롯쇼의 시청률이 또 대박이 났다는 소식을 함께 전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합니다. 엄청나게 시청률이 올랐습니다. 절대치는 낮다 하더라도 시청률이 껑충 뛰었다. 임영웅이 출연하면 시청률이 춤을 춘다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시청률 제조 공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렇게 더 트롯쇼의 두 명의 가수의 세 개의 노래가 경쟁을 했는데요. 장윤정의 초혼 그리고 임영웅의 정규 앨범의 수록곡 중에서 트롯 장르인 사랑역과 보금자리가 경쟁을 했는데요. 결과는 이렇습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이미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임영웅의 사랑역이 이렇게 8898점이라는 압도적인 점수로 1위를 차지한 겁니다. 그 다음이 보금자리, 장윤정의 초혼은 3위를 차지했어요. 따라서 다음 주에 더 트롯쇼에서도 보금자리로 또 1위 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이게 어제 더 트롯쇼의 결과입니다. 차트쇼의 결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어제 임영웅은 생방송에 출연을 하지 못했어요. 임영웅 일정이 빡빡하기 때문에 출연하지 못해서 사회자 MC 도경완 씨가 이렇게 트로피를 잘 전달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장면도 있었는데요. 자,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 포인트는 이겁니다. 자, 이겁니다. 시청률인데 특별히 이야기할 필요가 없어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제 시청률이 0.294, 전주의 시청률은 0.182, 껑충 뛴 겁니다. 더 트롯쇼의 시청률이 최근에 엄청나게 저조해서 0.1, 0.2 초반. 근데 어제 0.294로 0.4%에 육박하는 최고 시청률보다요. 자, 소수점 아래에 세 번째 자리에 2%가 떨어진 거예요. 최고의 시청률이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자, 이렇습니다. 어제 방송이 50회 방송인가요? 자, 50회 방송에서 이렇게 최고의 시청률을 찍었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임영웅의 시청률 보증수표의 현장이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자, 보도록 할게요. 임영웅이 이렇게 출연함에 따라서 최근에 0.1, 0.1, 0.2, 0.1, 어제 방송에서 0.294로 반올림해서 0.3%의 높은 시청률을 찍게 한 것이 임영웅의 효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다시 보도록 할게요. 이게 임영웅인데요. 자, 볼게요. 자, 이렇게 임영웅이 트롯 장르를 가지고도 음악방 트롯 음악 방송에서 1위를 차지함에 따라서 임영웅은 정규 앨범의 수록곡이 12곡이지 않습니까? 다양한 장르입니다. 트롯도 있고 발라드도 있고 힙합도 있고 레게도 있고 여러 가지 다채로운 장르를 지금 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각 방송에 각종 음악 방송에서 1위 행진을 계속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12곡의 신곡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트롯 음악 방송에서 이렇게 트롯곡으로 1위를 했고요. 그리고 지난 12일이죠. 목요일에 엠넷의 M카운트다운, 여기에서는 발라드곡인 타이틀곡인 다시 만날 수 있을까로 1위를 했고요. 그리고 아쉽지만은 13일에 KBS2의 뮤직뱅크에서는 2위, 그리고 그 다음 토요일 14일 MBC 쇼 음악 중심에서 또다시 타이틀곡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발라드곡으로 1위를 한 겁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더 트롯쇼에서 트롯 장르인 사랑역으로 1위를 했고요. 또 보금자리가 2위를 하는 대단한 결과를 지금 생산해내고 있는 것이 1위의 사나이 대세 가수 임영웅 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게 자, 시청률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입니다. 이렇게 껑충 뛰게 한다. 임영웅이 출연하면 시청률이 춤을 춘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출연하지 않고 1위 후보가 되었다. 실시간 문자 투표 해줘야 된다. 이렇게 함에 따라서 임영웅의 막강한 응원군인 팬덤 영웅시대가 본방을 사수함에 따라서 이렇게 높은 시청률을 찍었다. 물론 절대치는 낮아요. 절대치는 낮다 하더라도 이렇게 저조한 시청률을 보이고 있는 방송을 이 시청률을 끌어올리기가 쉽지 않거든요. 오히려 쉽지 않아요.
인기가 있는 방송 같은 경우는 시청률 올리기가 좀 바람을 좀만 불게 해도 시청률이 올라가는데 이렇게 푹 축 처져 있는 이런 방송 같은 경우는 시청률 올리기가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임영웅이 출연한다는 소식은 아니고 출연한다는 소식보다는 임영웅이 1위에 올랐다는 이 소식을 가지고 문자 투표를 실시간 생방송 투표를 하기 위해서 많은 영웅시대 팬클럽 회원들이 본방을 사수함에 따라서 이렇게 높은 시청률을 찍었다. 시청률이 껑충 뛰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임영웅의 대세의 현장이다. 5월은 임영웅의 달이고 2020년은 임영웅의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추세로 가면요, 2022년 연말 각종 시상식에는 임영웅이 각 시상식을 장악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을 정도로 컴백 이후에 임영웅의 대세성이 엄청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어제 방송된 SBS 엠넷의 더 트롯쇼에 임영웅이 사랑역으로 1위를 함에 따라서 이 더 트롯쇼의 시청률이 껑충 뛰었다는 소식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